안녕하세요. 어, 기획행정국을 섬기는 총무 박우영 집사입니다. 어, 저희 기획행정국은 서머나 아카데미 운영부, 비전기획행사부, 홍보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과 같이 서머나 아카데미 운영부는 교회 각종 공부를 주관하고 어, 비전기획행사부는 교회 행사를 총괄하며 홍보부서는 교회 대외적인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아카데미 운영부에서는 작년 가을 학기 공부를 십이월 중에 마쳤으나 일월 중에 행사가 너무 많아서 수료식을 못하고 이제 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을 학기 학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 아카데미 개설 과목은 총 세 개 과목으로 특강, 소리 문답, 기도, 마더와이즈는 지혜, 자유, 회복 중 마지막 단계인 회복을 개설하여 총 사십이 명을 신청하여 사십이 명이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강사로는 특강 소리 문답은 오혜서 목사님, 조기필 목사님께서 섬겨주셨고, 기도엔 김홍고 목사님, 그리고 마더와이즈 회복은 차기정 사모님께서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카데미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료자께서는 과목별로 성, 성함을 호명하시면 나오셔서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게 피피티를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강 소리 문답반 수료자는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김미진 앞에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박미양, 박영란, 선우미, 송시은, 양명A, 양희영, 오경숙, 장미숙 이상 아홉 분이 되겠습니다. 대표는 우리 박영란 권사님께서 어, 하시겠는데요. 저 단상에 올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올라가지 마시고 앞에 권사님만 올라가세요. <laughs> 권사님만 올라가시고 나머지는 앞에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수료증을 읽겠습니다. 번호 일팔 다시 구십팔 수료증 이름 박영란. 위 사람은 이천십팔 년 가을학기 서머나 아카데미 특강 소요리 문답 과정을 성실하게 마쳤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주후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머나교회 담임목사 배성현 목사 대독.
부상으로는 장미꽃 한 송이가 되겠습니다. 아, 내려오셔가지고 어, 여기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 뒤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꽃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수고는 우리 마더와이즈 수강생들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기도 과목입니다. 역시 호명하신 분 앞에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김경남, 김미진, 김정미, 김희병, 박세양, 박현덕, 양희영, 유재복, 최은희, 황광미 이상 열 분입니다. 대표 우리 김정미 집사님 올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읽겠습니다. 번호 번호 십팔 다시 백삼 호 수료증 이름 김정미. 위 사람은 이천십팔 년 가을학기 서머나 아카데미 기도 과정을 성실하게 마쳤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하 동문. 역시 부상은 장미꽃 한 송입니다. <laughs> 아, 저 우리 어, 뒤돌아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차렷 인사. 자, 마, 마지막으로 마더와이즈 회복입니다. 어, 호명하시면 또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좀 인원이 많습니다. 스물세 분인데요. 어, 수료자는 김은혜, 기은혜, 김기정, 김목수, 김정란, 김혜진, 박태순, 어, 배운정, 손원유, 안미영 비, 양정은, 양지은, 윤보연, 이영애, 이옥희, 이지연, 이연수, 정유령, 방현주, 함은정, 김현진, 재성란, 주구슬, 최은희 이렇게 스물세 분이 되겠습니다. 대표자 우리 주구슬 집사님. 어, 번호 십팔 다시 팔십이 호 수료증 이름 주구슬. 위 사람은 이천십팔 년 가을학기 서머나 아카데미 마더와이즈 회복 과정을 성실하게 마쳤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자, 뒤, 뒤, 어, 뒤돌아서시기 바라겠습니다. 꽃 좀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아, 이제 수료식을 모두 마치고 우리 수강생을 대표하여 마더와이즈를 수료하신 배윤정 집사님께서 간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또한 어, 수료자께서는 예배를 마친 다음에 우리 담당 목사님 박동철 장로님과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같이 포토타임을 잠깐 갖겠으니 좀 더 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지금도 알려고 하지 않는, 믿지 않는 집안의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셋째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전 아버지에게 미운 오리 새끼 중에 최상급 미운 오리였습니다. 심지어 넷째가 아들이다 보니 아버지의 미움은 항상 저에게 있었습니다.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던 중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말이 제 입술의 첫 기도였으니까요. 그 뒤로 저에겐 습관처럼 힘들 때마다 교회 십자가를 바라만 보았습니다. 그 어린 시절 바라만 보던 십자가의 교회가 지금의 교회 서머나 옛 성주교회였습니다. 결혼, 출산으로 큰 아이가 태어남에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제가 과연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에 제 스스로 교회에 등록을 하고 세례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새 신자인 저에게 아무도 성경을 가르쳐 주는 곳은 없을 뿐더러 남편 없이 혼자 교회를 다니다 보니 교회에 적응하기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교회에 등록한 지 십오 년이 지났지만 성경 구절 찾을 때마다 헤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성경 말씀 읽기에 갈망도 뜨거웠지만 식기도 금방 이렇게 반복되는 삶을 살던 중 교회에서 마더와이즈 성경 모임이 개설된다는 소식을 듣고 고민 없이 바로 등록을 하며 이천십칠 년 구월 지혜편을 시작으로 생전 처음 주일 예배가 아닌 평일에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얼마나 설레고 좋은지 시간 시간이 행복하였습니다. 엄마로서 자녀를 양육할 때 내 욕심, 내 방식이 아닌 하나님 지혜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을 배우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행함이 참 어려웠지만 배웠다고 마더와이즈 하는 동안은 현숙한 아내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집안에서 제 별명이 배정은인데 저에게도 변화가 있었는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남편이 다음 주에도 교회 가지 묻기도 하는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남편의 손을 잡고 교회에 오는 날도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당연히 이 편 자유 역시 사모하는 마음으로 등록을 하였지만 갑작스레 찾아온 아버지의 두 번의 암 진단과 치료, 어머니의 우울증 증세와 입원, 가게 출퇴근, 아이 셋의 양육을 도맡아 하는 현실에서 자유편의 말씀은 어려운 그 자체였습니다. 나를 잘라내어야만 하는 포도나무의 가지치기 비유와 나 자신을 버려야만 성령의 열매 맺음이 된다는 말씀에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를 죽이고 버리라고 하는지 자꾸 제 자아와 충돌이 생기면서 시험에 들기 시작하였고 자유편에 대한 마음은 멀어져 가고 수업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유편이 힘들었기에 마지막 회복편은 등록을 고민하였습니다. 신앙인 척 하면은 저를 다시 만날까봐 좀 쉬다 다음 편에 하지 뭐 하는 마음이 커지던 찰나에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입금해라. 정말 그 순간 일 분도 안 되어 제 손가락은 회복편 등록을 하는 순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문자를 보낸 이가 회복편 마지막 제 리더 되신 김정란 집사님이십니다. 제가 교회 적응을 못하고 있을 때 저를 교회 안으로 인도해준, 한 번은 꼭 마더와이즈에서 리더로 만나보고픈 마음이 있은 터라 딱 일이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 계획에 놀랐습니다. 마더와이즈 시작 후 중보 기도에 대한 부담감과 기도의 입조차 떼지 힘들었던 제 입술에서는 조원들의 기도가 술술 나오기 시작하였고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 마음의 첫 발걸음이 회복편으로 떼어지는 놀라운 은혜도 보았습니다. 신앙의 게으름쟁이인 제 마음에 지혜도 주시고 제가 죽어야 산다는 말씀과 갇혀있던 신앙의 자유도 열어주시며 미지근한 신앙의 마음을 회복시켜준 마더와이즈였습니다. 항상 은혜로운 말씀에 푹 잠기게 해주신 사모 하느님, 차기정 사모님, 가정을 돌보면서 평일에 두 번이나 본인들의 시간을 아낌없이 올인해 주시고 조원들을 한 분 한 분 섬겨주신 리더 이영애, 주구슬, 재성란, 안미영, 김정란, 김정아 리더님께 정말 감사드리며 모든 시간을 계획하시고 순간순간을 관여하시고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돌립니다. 마더와이즈여 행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